할아버지, 우리 조상님들 중에는 훌륭한 분이 많이 계신다고 들었는데 훌륭한 분은 누구누구십니까?
제사는 꼭 지내야 돼요? 안 지내면 안 돼요?
시조하고 중시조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몇 대와 몇 세는 어떻게 구별하나요?
관향은 뭐예요?
받았다. 그전에는 신라종성 김씨랬는데 그 다음 행자는 김행자랬는데 그때부터 우리 권행자로 어, 성을 하사를 받았다.
아이들의 이런 질문에 자신있게 답해주는 어른들이 요즘 세상에 과연 얼마나 될까?
첫 번째 삼십일 대는 남역병자.
어느 토요일 오후 의관을 정지한 노인이 학동들을 모아놓고 보학교육에 열중이시다.
남역병자를 그러면 한자 아는 사람은 알거이다만 한일요래하고 밑에 안내 한자. 그건 남역병자가 한일이 들어가서 삼십일 대. 또 삼십이 대는 무거울중자. 맨 밑에 도의가 있어. 삼십삼 대는 클태자. 삼십사 세는 편을영자. 우리 권가는 삼십일 대에서 이제 사십 세까지 상간에는 한열자만 들으면 아, 저 사람은 몇 대손이다 그래 알 수가 있어.
우리 권가는 갈수록 강의에 열을 올리는 노인도 지루한 몸짓으로 듣는 아이들도 모두가 안동 권씨.
일, 이, 삼, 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성보다 다르다.
이들의 시조는 고려의 개국공신 권행이다. 권행은 원래 신라 김씨 왕실의 후예로 본명이 김행이었다. 그런데 서기 구백삼십 년 고려 태조인 왕건이 후백제의 견훤과 대전할 때 왕건을 도와 견훤을 크게 쳐부수니 왕건이 기미에 밝고 권도에 통달하다 하며 삼한벽상 아부공신 삼중대광태사라는 벼슬과 권씨 성을 하사했다고 한다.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천육십사 년 전 권씨의 역사는 그렇게 시작된 것이다. 그가 시급으로 받은 땅은 고창군, 바로 권씨들의 관향이 되는 오늘날의 안동이다. 권씨들은 이 관향을 축으로 영남 일대에 세거했으며 중앙, 즉 서울 쪽으로 그 세거를 넓히기는 시조로부터 십 세를 전후해서라고 한다. 그리하여 오늘날엔 백만에 달하는 씨족이 십여 개 파로 퍼져 그 계대를 사십이, 삼 세까지 이어가고 있다.
경북 경주군 강동면 왕십리 운곡서원. 이곳에서는 해마다 음력 삼월 초정일 새벽 두 시면 어김없이 시조의 향사가 베풀어진다. 고려의 개국공신으로 백성들이 추앙하여 받던 제사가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이 향사는 권씨 문중이 아닌 유림에서 주관하고 있으며 오히려 타성바지들이 더 많이 참여한다고 한다. 이로써 우리는 김행, 아니 권행의 인품과 덕망을 넉넉히 짐작해 볼 수 있다. 안동권씨 시조 권행. 그를 기리어 받드는 안동시 북문동의 이 태사묘에는 아직도 그때 그가 쓰던 몇 점의 유물이 천년 저쪽의 세월을 웅변하고 있다. 이조시대 안동권씨의 문중사적 특징은 네 가지로 두드러진다. 이를 일컬어 권문사시라고 하는데 그 첫째가 족보지시로 안동권씨 족보가 맨 처음 만들어졌다는 뜻이다. 이름하여 성화보. 지금으로부터 오백십칠 년 전, 그러니까 서기 천사백칠십육 년에 만들어진 이 족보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족보라는 것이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저명한 족보학자 와그너 교수는 이 성화보의 특징을 몇 가지로 분석했으니 남녀를 차별하지 않았고 친손과 외손의 구별을 두지 않았으며 여자가 재가했을 경우 후부, 즉 새 남편까지 족보에 올렸다는 점을 커다란 특징으로 들고 있다. 또한 종가의 종손이 절손됐을 경우라도 굳이 양자를 들이지 않았다. 특징은 당시, 즉 조선 중기시대의 남녀평등 사상과 종가의식을 극명하게 보여준다 하겠다. 둘째는 기형지시이다. 이는 오늘날의 원로회의 같은 국정자문기구로서 태조 삼 년에 설치되어 그 명칭을 기로소라 불렀다. 나이 많은 임금이나 칠십 세가 넘은 정이품 이상의 문관들이 들어가는 이 기로소에 안동권씨 문중의 권희와 권중화가 나란히 맨 처음으로 들어간 영예를 누린 것이다. 그리고 오늘날 안동권씨 노인네들은 비록 그 성격은 다르나 이렇듯 기로회를 만들어 운영하고 있다.
아니요, 명필입니다. 명필. 이리라 모명수기야.
육십오 세 이상이라야 입회가 가능하다는 이와 같은 노인들의 모임은 정작 조상의 전통일까 아니면 단순한 소일거리일까? 권문사씨의 셋째는 문영지씨. 문형이란 대제학을 이름함이니 양촌 권근이 이조 왕조 최초의 예문관 대제학 겸 성균관 대사성이 되어 왕의 고문 역할을 한 것이다. 넷째는 호당지씨이다. 문신으로서는 최고의 영예였던 호당. 이는 세종 팔 년에 실시된 독서당의 별칭으로서 임금의 특명을 받아 유급으로 공부하는 것을 말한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국비 장학생인 셈이다. 삼십오 세의 젊은 나이에 성균관 대사성 물망에 오를 만큼 학덕과 덕망을 겸비했던 권채가 이 호당의 제일 호로 발탁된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십 세로 유명을 달리했으니 세종의 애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한다. 권문사씨 외에도 안동권씨의 특징은 파에 관계없이 항렬자를 하나로 쓰고 있으니 이는 곧 십진법 돌림자로서 우리나라 성씨 중 유일무이한 항렬자이다.
안동권 씨의 시조로부터 지금까지 약 사십여 대가 이어져 오고 있는데 그 계보와 항렬자가 어느 문중과 달리 아주 뚜렷합니다. 종친 간에 서로 수인사만 나눠도 금방 손수를 다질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계보는 동방 예의지 국가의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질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족보학자로서 안동권 씨를 볼 때 하나가 그 개성과 성격이 강직하고 정직합니다. 이 점 또한 저로서는 안동권 씨의 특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천여 년에 걸친 안동권씨의 시족사는 고려조와 조선조를 통해 수많은 인물을 배출했으니 상신이 사십일 명, 경신 백칠십오 명, 공신 팔십칠 명, 봉군이 칠십 명, 이코가 육십사 명이다. 특히 조선조 때의 과거 급제자는 무려 삼백구십팔 명으로 이는 전주이씨 다음 순이라고 한다. 또한 한 분의 왕후가 있었으니 문종왕비이자 단종의 어머니로서 비운의 왕비였던 현덕 왕후다. 세조로부터 당한 아들 단종의 죽음, 친정의 멸문지화, 자신의 비극적인 죽음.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그녀는 세조의 꿈속에 나타나 그의 얼굴에 저주의 침을 뱉었을까. 세조는 결국 그녀가 뱉은 침으로 인한 정신적 고통 끝에 악성 종기가 발병하여 죽었으니 이러한 야사적인 얘기가 사실이든 아니든 인과응보란 그런 것일까.
세도가라기보다는 청한가로 자부하는 안동권씨. 그들의 문세는 사실 고려 때의 인물 권수평으로부터 열리기 시작했다. 고려 고종 때 그가 추밀원 부사를 역임함으로써 지방 호족에 불과했던 안동권씨의 벼슬길을 중앙무대로 진출시켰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안동권씨의 세고를 넓힌 사람. 그의 청덕이 어느 정도였는가는 오늘날까지 감동적인 이야기로 전해온다.
복장한이라는 사람이 귀향을 갔습니다. 이 어른이 사시던 근처에 전장이 있었던 걸로 짐작이 됩니다. 전장이 있기 때문에 귀향 가서 그 주인이 없는 그 전토를 대신 경작을 해가지고 이걸로 생계를 유지하셨는데, 복장한이라는 사람이 사환이 되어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이분이 살던 데는 개경으로 생각이 되고 이 전토가 있는 데는 그 상당히 떨어진 데로 생각이 되는데, 그동안에 매년 도조를 계산을 해가지고 이 복장한이 살고 있는데 집으로 가지고 가셔서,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전해져서 무로들이 그 당시에 얘기하기를 요즘 세태가 서로 뺏고 빼앗는데 혈안이 돼가지고 있는데 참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는 이야기를 하니까 그게 점점 입에 입에를 통해서 조정에까지 들어갔던지.
그의 후손이 들려주는 이 얘기가 사람답게 사는 삶이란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 이렇듯 고결한 권수평의 심성은 그의 증손 권부가 자신을 비롯한 다섯 아들과 세 사위로 일가 구봉군을 이루었으니 콩 심은 데 콩난다고 했던가. 경기도 장단군 진동면 하포리 민통선 북방에 자리하여 후손들의 성묘가 매우 까다로운 이 묘역의 주인은 고려 때의 인물 권제다. 일찍이 충선왕의 총애를 받아 그의 양자로 입적. 사성명이 왕후인 권제는 양부인 충선왕이 원나라의 볼모로 있을 때 탁월한 외교 수완을 발휘하여 왕을 구해낸 인물로 역사는 기록하고 있다. 이러한 공로로 그는 왕의 수레를 함께 타고 다닐 만큼 충선왕의 사랑을 받았다고 전해진다. 경북 안동군 예안면 기사리. 버릴 기 벼슬사. 기사리는 벼슬을 버린 마을이라는 뜻이다. 무슨 연유로 이런 이름이 붙여졌을까? 그 사연은 육백 년 전 이조의 개국 시절로 올라간다.
승지, 대사간, 대사헌 벼슬을 뿌리치고 이 마을에 은거한 한 선비로 인해서이니 그 선비가 바로 고려의 절신 사복제 권정이다. 사복제는 스스로 지어 부른 자신의 호로 언젠가는 다시 고려 왕조가 회복될 것이라는 신념과 기원을 담고 있다. 고려 창왕 때는 직간신으로 당대 제일의 명성을 떨쳤던 권정. 그는 오로지 고려만을 생각하며 이조의 하늘 아래서 평생을 은거하다 숨졌으니 오늘날까지 남아있는 그의 체취들이 그의 일편단심을 말해주고 있다. 송도를 받든다는 뜻의 봉송대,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의 반구정, 그 어느 것 하나 잃어버린 나라와 임금을 그리는 신하의 충절이 아닐 수 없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 조상 얘기만 나오면 집안 깊숙이서 꺼내지는 조상들의 신표 아닌 신표. 오늘날의 후손에게 있어 정작 이것들은 무엇일까? 사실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단지 정신일 뿐이다. 조상들의 얼과 맥이 담긴 정신. 그렇다면 이 얼마나 값진 유산인가? 양촌 권근. 조선조의 안동권씨 첫 인물로 문영지시, 즉 이 나라 최초의 대제학이었던 권근을 내세우는 데에 이의를 다는 사람은 없다. 성리학의 대가였던 그의 학문적 업적은 경학과 문학의 조화 작업을 통해 부단히 후진을 양성했다는 점이다. 특히 그의 명저 입학도설은 그가 후진 양성을 위해 집필한 교과서로서 이해하기 난해한 대학이나 중용의 이론을 그림으로 쉽게 풀어 가르쳤으니 이와 같은 교육 방법은 우리나라 교육 사상 최초라고 한다. 성종이 나의 봉황이라 칭찬했고 폭군 연산군마저도 감동했던 청백리공 권빈. 그의 이름은 곧은 선비라는 명성으로 일세를 풍미했다. 노심초사, 백성들을 위한 선정을 베풀고 사심 없는 바른 말로 조정의 옳고 그름을 논하니 백성들은 생사당을 지어 그를 흠모했다고 한다.
난세일수록 무언이 상책이라는 처신수를 벗어나 할 말을 다한 석주공 권필. 광해군의 세도 외척을 비방한 그의 국류시는 당대는 물론 오늘날까지도 유명한 풍자시다. 푸른 버들 치렁거리는 궁 안에 꾀꼬리 어지러이 날고 도성에 가득한 벼슬아치들 봄빛을 아첨하기 바쁘구나. 조정과 왕가가 더불어 승평의 즐거움을 축하하거늘 누가 이 포위로 하여금 위태로운 입을 열게 하는가. 그는 결국 이 시로 인해 광해군 사 년 사월 사십사 세의 나이에 곤장을 맞아 죽었으니 만구의 선비이자 대문장가였던 그를 죽게 한 책임은 당시에 누구에게 있다 할까. 충북 제천군 한수면 송계리 가는 길. 사백 년 전에 이 송계리 길은 어디로 어떻게 나 있었을까? 그리고 옛 선비들은 왜 이렇듯 깊은 산골에 은거하여 평생을 마쳤을까? 월악산 국립공원 초입, 그 산봉우리 밑에 권상하의 한 수재는 쓸쓸히 초봄을 맞고 있었다. 야인 중에 야인 수암 권상하. 장장 십삼 년간을, 그것도 해마다 내리는 대사헌 벼슬을 단 한 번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이다. 우의정, 좌의정, 판중추 부사도 싫다한 사람이다. 고관직이라면 자신의 앞뒤도 가리지 않고 나서는 사람들에겐 영 이해가 가지 않을 사람이다. 권상하, 그는 초연히 학문에만 전념했다. 퇴계, 율곡, 우암으로 이어지는 기호학파의 학통을 평생을 바쳐 계승하고 발전시켰으니 숙종 삼십칠 년 칠십이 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였다.
칠십삼 년이었어요. 임진왜란 때의 일인데 행주산성이라는 곳에서 권율 장군하고 권율 장군이 이끄는 군사 천삼백 명 정도 되는 군사들이 왜병들을 물리쳤어요. 그 싸움을 행주대첩이라고 하는데,
백성치고 어찌 행주치마와 행주대첩을 모를 리 있겠는가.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국난을 구한 권율 장군. 겨우 이천삼백여 군사로 삼만의 왜군을 통쾌하게 무찌른 대승전. 이는 우리나라 전사뿐 아니라 세계 전사에서도 드문 전쟁이었으니 그때의 장병들은 아마 권율 장군이 내린 명령대로 가히 죽기를 각오하고 장렬하게 싸웠으리라. 사사롭게는 영의정 권철의 아들이자 백사 이항복의 장인이었던 권율. 그는 불혹의 나이를 훨씬 넘긴 마흔여섯에서야 미관 말찍으로 첫 벼슬길에 나아갔으니 이 어찌 늦었다 아니하리. 그는 어렸을 때부터 대기만성형 인물, 파격적인 승진에 이어 행주대첩의 공으로 일약 도원수까지 이르러 천오백구십구 년 칠월 노환으로 별세했다. 임난시 권율과 더불어 맹활약한 또 한 사람의 안동권 씨는 선무공신으로 화산군에 봉해진 도총관 권응수. 전장에서는 항상 한 대의 화살도 헛되이 쓰지 말기를 당부했고 전투에서 생을 마쳐 시신을 말가죽에 싸여 돌아오기를 원했었다니 이 얼마나 대장부다운 기계인가. 경남 영천군 신녕면 화남리는 안동권씨 후손들의 대를 이어 모여 사는 곳. 후손들은 오늘도 그들의 조상사업 계획으로 심각하다.
근데 거의 사상을 우리 후손들의 길이 있는데.
때로는 지역별로, 때로는 같은 파끼리 급변해가는 시대를 한하며 진리처럼 되풀이되는 조상 얘기들.
글을 여기다가 비석이라도 하나 깎아서 세워두면 어떻느냐. 그 내용이 이걸 이제 우리가 이제 쉬운 말로 이걸 해석을 하자면 무슨 말씀이.
그것이 무엇인지는 사실 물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일이다. 그래서 더욱 이 사람의 효행과 숭조정신은 밤에 뜨는 태양만큼이나 빛나 보이는 것일까. 이미 엠비씨의 인간시대를 통해서 만인의 심금을 울린 바 있는 권헌조 옹. 그 또한 안동 권씨로서 권씨 문중의 자랑이자 어쩌면 이 시대의 각성을 일깨우는 마지막 효상일지 모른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에 세 번씩 작년에 작고하신 선구의 시묘를 효행하면서도 말끝마다 죄인임을 자처하고 있으니 우리는 무어라 말해야 할까.
그저 무지한 맹목이라 치부하고 말 것인가? 아니면 그것이 바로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첫 도리라 할 것인가?
시조와 중시조를 모른다고 질문을 했지. 시조라 하면은 우리 할아버지 처음 시작하는 할아버지다.
아직도 토요일 오후의 보학 교육은 끝나지 않고 있다.
그리고 꼭지 할아버지.
매우 부정기적인 이 노인의 강의 행사는 언제까지 계속될까?
그러면은 우리 할아버지 뒷땅은 나형까지.
그리고 노인의 이 자리는 누가 이을 것인가?
그래서 시조가 제일 첫 번째 할아버지를 시조라 하고, 중시조라 하면은.
그 해답은 아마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야